자, 2번 문제를 보실 텐데요. 자, 2번 문제도 원의 방정식을 세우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위에서처럼 중심의 좌표가 주어지고 지나는 점, 그러면 역시 바로 뭘 써주시면 되겠습니까? 네, 표준형을 바로 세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표준형으로 중심 좌표 가지고 일단 표준형을 바로 세워주면요, x-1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지난다라는 표현 역시 대입해주면 되겠네요. 자, 대입을 해주게 되면 4-1의 제곱 플러스 2 플러스 2의 제곱은 r제곱. 자, 그러면 3의 제곱이니까 여기 3의 제곱, 여기 3의 제곱이니까 9 더하기 16은 r제곱. 자, 그래서 r제곱은 25가 나와서, 자, 1번 식은 1번의 원방은 어떻게 되겠어요? x-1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의 제곱은 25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표준형만 알고 있으면 전혀 어렵지 않은 문제였었어요. 자, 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2번 문제를 보시면 세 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네, 어떻게 해준다고? 각각 대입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해줘요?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됐었었죠. 자, 그럼 첫 번째로, 자, 먼저 0,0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 0,0을 첫 번째로 0,0을 대입해 주게 되면, 자, 그러니까 일반 형식에다가 대입을 했어야 되는 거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요 일반 형식에다가 대입하는 거였었어요. 0,0을 하면 바로 나오네요. c는 0이라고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3,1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9 플러스 1 플러스 3a 플러스 b는 0. 자, 그래서 아이코.
자, <clears throat> 3의 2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0이라고 하는 식 하나가 나오겠고요. 자, 세 번째로 마이너스 1,2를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1 더하기 4 마이너스 a 플러스 2b는 0. 자, 정리 또 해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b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거 이제 마지막까지 쭉 연립을 해 보겠습니다. 자, 2를 곱해 볼게요. 6, 2, 20 이렇게 되겠죠? 위에서 아래 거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7a는 마이너스 15. 그래서 a는 마이너스 7분의 15가 나오겠고요. B도 마저 다 집어넣게 되면 b는 7분의 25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2번의 원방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a는 뭐였어요? 마이너스 7분의 15x 마이너스 7분의 25y는 0이라고 하는 원방이 나오겠습니다. 자, 문제는 같습니다. 어떻게 해요? 네, 좌표가 3개 주어지면 각각 대입해서 연립하는 거였어요. 정말 귀찮긴 하지만 그냥 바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을 보도록 할게요. 3번도 역시 점 3개가 나와 있네요. 역시 얘도 아까 주어져 있는 첫 번째, 그러니까 표준 일반 형식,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에다가 대입을 한번 해줘 볼게요. 첫 번째로 마이너스 4,6을 대입합니다. 그러면 16 플러스 36 마이너스 4x, 4, 아이고 4x래.
4a 플러스 6b 플러스 c는 0. 아휴, 자, 마이너스 식 하나, 마이너스 4a 플러스 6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52. 자, 이렇게 해서 식 하나 나왔고요. 자, 두 번째로 마이너스 7,3을 대입해 볼게요. 자, 그러면 7, 7에 49 플러스 9 마이너스 7a 플러스 3b 플러스 c는 0. 자, 그러면 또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7a 플러스 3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58. 자, 마지막 세 번째로 마이너스 1,3을 대입해 볼게요. 1 더하기 9 마이너스 a 플러스 3b 플러스 c는 0. 자, 그러면 정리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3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10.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주어져 있는 요식 하나, 요거, 그리고 요거 세 개를 각각 다 어떻게 해줘요? 네, 연립해 주도록 할게요. 자, 연립을 해주게 되면요. 아, 참 연립하기 싫게 됐겠다. 그치? 자, 연립 그래도 해줘야 되겠지. 요거 할래요. 요거 두 개부터 먼저 해볼게요. 요거 두 개 요렇게. 자, 해보세요. 마이너스 7a 플러스 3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58 마이너스 a 플러스 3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10. 자, 위에서 아래 거 빼줄게. 그러면 마이너스 6a, 여긴 다 지워진다. 그치? 고맙게도 다 지워진다. 그러면 마이너스 6a는 플러스 되면서 마이너스 48, 6, 8에 48. 자, 그래서 a는 일단 뭐가 나와요? A는 8이 나오네요. 자, 그럼 A8 나온 거 가지고 또 해볼까? 자, A8 나온 거 가지고 위에 거 A에다가 일단은 여기 요식하고 요식 두 개 써볼까? 아니다. 요식하고 요거를 쓰는 게 훨씬 더 낫겠다. 숫자가 작은 걸 쓰는 게 좋으니까 A에다가 8 집어넣으면 4, 8에 32 플러스 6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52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8 플러스 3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10. 자, 그러면 위에서 아래식 또 어떻게 해줄까요? 예, 빼주겠습니다. 더해지면 여기는 일단은 8, 6, 24, 마이너스 24 플러스 3b는 마이너스 42, 3b는 24 넘어가니까 18 마이너스 18, 그래서 b는 마이너스 6. 그러면 자연스럽게 c에다가도 집어넣어 주게 되면 c는 16이 나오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다 구했으니까 원의 방정식을 완성을 시켜주게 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6y 플러스 16은 0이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길었죠. 근데 귀찮을 뿐이었어요. 근데 일단은 세 개, 점 3개 다 대입해서 푸는 건데 일단은 연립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연립을 해야 되는데 연립을 하는 과정 중에서 딱 봤을 때 지금 저는 이게 3b, 3c, 3b, 3c 딱 같잖아요. 그쵸? 이렇게 딱 같으니까 얘네들을 바로 먼저 해서 a 구해주는 과정, 그리고 요거 두 개 해서 하는 과정, 요게 이제 얼마나 빨리 푸느냐를 결정짓는 요소가 될 거니까요. 요거에 대해서 잘 판단해 주셔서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